하나님의 이 시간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얻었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깨끗함을 허락하시옵소서. 믿습니다. 주님은 이미 질병을 다 짊어지셨사오니 약속대로 깨끗함을 주셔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전히 체험하여 굳세 신앙 체험적인 능력 있는 적극적인 신앙으로 하나님 더 열심히 섬기게 하시고 주님 일 감당하는데 조금도 지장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앉으시죠. 감사합니다. 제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한 번만 더 하든지 아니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눈 감고 계시고요. 이 시간에는 경제 문제에 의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들 사업상에 기도하는 제목이 있으실 수 있죠. 그것이 꼭 욕심이고 무리가 되어서가 아니라 절실한 그런 필요가 있으실 거예요. 직장에 상사를 인해서든 아니면 동료를 위해서든 함께 일하는 그러한 고용인을 위해서든 기도할 제목이 있으실 거예요. 하나님 평탄한 길 주시면 더 열심히 주님 섬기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지요. 예, 가슴에 손을 대십시오. 여러분들 해결해야 될 문제를 가슴에 손을 대십시오. 예, 뭐든지 좋습니다. 하나님 다 아십니다. 예. 그리고 경제 문제 해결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이번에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 손을 대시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같이 기도하죠. 여러분들 가정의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 두 번 가슴에 손을 대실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 저희 가정 저희가 모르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이렇게 속을 썩입니다. 부모님들이 제대로 되셔야 되겠습니다. 정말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자본주의에 살면서 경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을 날마다 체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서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번에 저희들이 다 같이 하나님 기회 주신 좋은 시간들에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정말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가진 경제 문제가 무엇이든지 하나님 아시오니 이 시간 깨끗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의 문제도 직장의 문제도 깨끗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시간 저희들의 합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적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 저희들이 사업장에 나가고 직장에 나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셨던 것을 하나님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의 마음 놓고 열심히 주님 사업 감당하고 교회를 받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힘으로는 약합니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야 위대한 체험 속에서 열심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주님 잘 섬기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종들이 가정의 문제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가정의 문제는 창피해서 아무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 아십니다. 어찌할 바 몰라 주님 앞에 섰사오니, 주님 앞에서 가슴에 손을 댔사오니 하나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부모님과의 관계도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고 사랑의 관계로, 토타운 관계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부부도 자녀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외에 아버지 저희들이 고민하는 문제도 이 시간 주의 능력으로 깨끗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은혜 가운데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교회처럼 순종하고 신부된 교회처럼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고 자녀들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이해함으로 격려함으로 이해시킴으로 매끄럽고 사랑스러운 대화가 잘 이루어짐으로 지상의 천국을 이루는 복이 이 시간 이후에 이루어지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시여, 저희 가운데에, 하나님이시여, 저희 친척 가운데에